언준! 지게차 정보를 드리는 김 대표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지게차는 대우 지게차, 현재 말하면 두산 지게차입니다. 2000년식 12톤 지게차, 또 일명 노랭이 지게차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합니다. 현재는 12톤이 안 나오는데 지금은 11톤, 13톤, 14톤, 16톤, 18톤, 25톤까지 나옵니다. 그런데 이 지게차 같은 경우에는 현재 통캐빈이고 그 당시 나올 때 지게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탠다드가 많았어요. 작업 최대 높이 3m 지게차입니다. 7톤 이상은 거의 싱글이 없어요. 거의 다 앞에 바퀴가 더블 바퀴예요. 상당히 무거운 짐을 뜨기 때문에 더블입니다. 1000에 20이에요. 참고상으로 중량짐을 뛰면은 뛸라 그러면 1200짜리도 장착할 수가 있습니다. 10톤에서 16톤까지는 900에서 1200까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틸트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기름이 새지 않아요. 상당히 깔끔한 지게차입니다. 이 회사는 주식을 한일 D120이란 뭐냐면 대우 102 120 12톤 지게차입니다. 이 뒤에 오무리를 봐도요, 상당히 처음에 그 차 나온 그 색깔이에요. 그리고 차를 사실 때는 처음에 나온 이런 색깔을 사시는 게 차가 좋습니다. 항상 차를 보실 때 밖에하고 안에하고 도색을 보면 똑같아요. 하부 이 축도 보면은 깨끗합니다. 얘는 튜브도 지금 오일이 새지 않아요. 뒤에 파워 실린더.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데칼은 이건 붙인 거예요. 이 당시에는 대우 지게차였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큰 물류 회사이기 때문에 기름이 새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정비가 확실히 된 지게차입니다. 자가용 번호판입니다. 얘는 소음기입니다. 소음기. 근로자가 시각적으로 볼 수 있는 경광등입니다. 경광등. 캐빈이 잘 닫힙니다. 항상 후미를 볼 수 있는 백미러. 우측 틸트도 상당히 깨끗합니다. 이게 지금 유압 게이지예요. 유압 게이지 항상 이렇게 중간선이 너무 좋습니다. 오래되다 보니까 이렇게 살짝 변형이 됐어요. 10,000원 정도 바꿀 수가 있어요. 이걸 바꿔놔야지만 또 잘 볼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. 22년 된 지게차입니다. 이 정도면 상당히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. 대우입니다. 대우. 현재는 두산이지만 참고하십시오. 얘도 지금 포스풀이에요. 지금 앞에 작업장치 유리팬에는 코끼리발이 달려있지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어떠십니다. 이 당시에는 기아 레바가 기계식이었어요. 전자식은 오류가 나지만 이 같은 경우에는 기계식이 오히려 저 장비를 써보니까 더 깔끔합니다. 시동 걸어봤습니다. 미션 작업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전 후진도 잘 되고 있어요. 에어 브레이크입니다. 에어 브레이크. 상당히 브레이크 잘 들어요. 기아는 1단, 2단, 3단까지 있습니다. 이렇게 마스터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
네, 자동바까지 장착을 다 해드립니다. 어터치는 안 드리고 자동바까지 싹 해드릴 겁니다. 원발 덮밥까지 해가지고 전자식 뭐 1억 5천 4천 주고 산 것보다는 이게 더 훨씬 낫다 생각합니다. 저는 김 대표는요. 이렇게 계기판을 보면은 유압하고 유압열, 그 유압 라인, 그 다음에 경유, 그 다음에 에어 구형이다 보니까 상당히 이렇게 보기가 쉬워요. 주로 이런 지게차들은 이런 돌공장 아니면 그 건설 현장 자기 자차 장비로 많이 사용을 해요. 회사 같은 경우에는 연식 제한이 있기 때문에 요즘은 10년이나 5년 전 지게차 외에는 못 들어오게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게차 같은 경우에는 자기 개인 사업하신 분들, 자가용을 쓰신 분들 항상 김 대표가 추천합니다. 지금까지 김 대표는 대우 지게차, 현재는 두산 지게차지만 2000년식 12톤 지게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. 연락 주시면 차주분과 함께 합리적 금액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앞으로도 김 대표는 지게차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전국 어디든지 불러만 주시면 달려가겠습니다. 안전!